아, 오늘은 여기는 뮌헨 지금 어떤 분이 연주하고 계시는데 지금 제가 찍고 있습니다. 아, 동전도 예, 넣습니다. 아, 잘하시네. 진짜 잘하십니다, 연주. 오, 예. Good, good. 오. 여기 지금 이렇게 독일 뮌헨에 예. 아, 착하게 생기신 분. 오, good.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야, 좋다. 아, 저게 아코디언이라 그러나? 뭐라 그래, 저거? 아코디언. 아, 좋다. 연주 소리 듣기 좋네, 아침에. 오늘 지금 아침인데, 아우, 갈 때.
Das kann ich dir erst sagen, wenn ich ihre Frage
Good, good, good.